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계량기 및 신용카드 제조. 옴니시스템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팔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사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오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정체된 모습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일 점 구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이 점 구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및 상품 매입 비용이며 그 외 급여와 기타 비용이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이백이십팔 퍼센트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두 배 이상을 유무형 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매우 적은 수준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십칠 퍼센트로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삼백십칠 퍼센트로 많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이며 부채는 매입 채무입니다. 차익 규모는 현금 대비 적으며 재무구조는 좋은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십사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십 년간 자사주 매입 이외 총 삼십칠억 원 실시하였습니다. 이상 옴니시스템이었습니다.